그 땅을 정복한 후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실로에 모여 성막을 세웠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는 아직도 땅을 분배받지 못한 일곱 지파가 있었으므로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여러분은 여러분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지 않고 언제까지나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 작정입니까? 여러분은 각 지파에서 세 사람씩 선정하십시오. 내가 그들을 보내 아직 점령하지 않은 땅을 정찰하게 하고 자기 지파가 분배받을 땅의 지형을 그려와서 나에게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십시오. 그리고 유다 지파는 남쪽의 자기 땅에 그대로 있고 요셉 자손도 북쪽의 자기 땅에 그대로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일곱 부분으로 나눈 그 땅의 지형을 그려서 나에게 가져오십시오. 그러면 내가 여러분을 위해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겠습니다. 그러나 레위 사람은 분배될 땅이 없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장직을 맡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갓지파와 르우벤 지파와 므낫세의 동쪽 반 지파도 더 이상 분배받을 땅이 없습니다. 그들은 이미 요단강 동쪽에서 여호와의 종 모세에게 땅을 분배받았기 때문입니다. 각 지파에서 선정된 사람들이 그 땅의 지형을 그리려고 떠날 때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여러분은 가서 그 땅을 두루다니며 지형을 그려오십시오. 그러면 내가 이곳 실로에서 여러분을 위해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지시받은 대로 가서 그 땅의 전 지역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어 그리고 거기에 그 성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기록해서 실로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돌아왔다. 그러자 여호수아는 그들을 위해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아 땅을 분배받지 못한 이스라엘의 나머지 지파들에게 그 땅을 나누어 주었다. 먼저 베냐민 지파를 위해 제비를 뽑았다. 그들에게 뽑힌 땅은 유다 지파와 요셉 지파가 이미 분배받은 땅의 중간이었다. 그 땅의 북쪽 경계선은 요단강에서 시작하여 여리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서쪽 산간지대를 지나 벳 아웬 광야에 이르고 루스 곧 베델 남쪽으로 나아가서 아래 벳 호론의 남쪽 산간지대에 있는 아다롯 앗달로 내려갔다. 서쪽 경계선은 벳 호론 맞은편 산에서 서쪽으로 돌아서 남쪽으로 내려가 유다 지파의 성인 기럇 여아림 곧 기럇 바알에서 끝났다. 남쪽 경계선은 서쪽의 기럇 여아림 끝에서 시작하여 에브론산을 거쳐 넵도아샘에 이르고 거기서 르바임 골짜기 북쪽 끝에 있는 힌놈 골짜기를 굽어보는 산기슭으로 내려가고 또 계속 힌놈 골짜기로 내려가서 여부스 사람이 살던 옛 예루살렘 성 남쪽을 지나 엔로겔로 내려갔다.
또 그 경계선은 북동쪽으로 나아가 엔세메스에 이르고 아둠밈 비탈 맞은편의 그룰롯으로 올라간 다음 르우벤의 아들인 보한의 돌까지 가서 요단 계곡을 굽어보는 능선 북쪽을 지나 아라바로 내려가고 다시 벳 호글라 능선을 북쪽을 지나 요단 강물이 흘러들어가는 사해 북쪽 어귀에서 끝났다. 그리고 동쪽 경계는 요단강이었다. 이상은 베냐민 지파가 집안별로 분배받은 땅의 경계선이다. 베냐민 지파가 차지한 성은 다음과 같다. 여리고, 벳 호글라, 에멕그시스, 벳 아라바, 스마라임, 베델, 아윔, 바라, 오브라, 그발 암모니, 오브니, 게바. 이상의 열두 개의 성과 그 주변 부락들. 기브온, 라마, 브에롯, 미스바, 그비라, 모사, 레겜, 이르브엘, 다랄라, 셀라, 엘렙, 여부스, 곧 예루살렘, 기브아, 기럇. 이상의 열네 개 성과 그 주변 부락들이었다. 이것은 베냐민 지파가 집안별로 분배받은 땅이다.